핵심은 뭐냐면 내가 있거나 법이 남아있으면 그 수준에 맞는 고통이 같이 남게 된다는 거예요. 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무한이 돼야 유한한 것은 무한을 넘볼 수가 없게 되는데, 내가 유한한 존재로 있으면 그걸 넘어서는 유한한 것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탈을 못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지고 아무 일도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사실 살아오면서 걱정 근심이 얼마나 많아. 아, 저도 걱정 근심이 있어요. 뭐 이렇게 회사가 요새 좀 갑자기 파트너가 지난달에 암으로 죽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 파트너가 가진 고객들이 이제 막 동요를 하는 거예요. 그럴 거 아니야. 실력도 있고 외국어도 잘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죽었어요. 그럼 이제 그 후임자 데리고 내가 또 외국 출장을 댕겨야 돼요. 가서 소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있으니 믿고 계속 일을 주세요. 같이 일해 봅시다. 또 뭐 그거 말고도 저도 자잘한 걱정 근심이 많아요. 백 명이나 되는 직원들을 먹여 살리려면 그 월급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뭐 어쨌든 월급날만 되면 걱정 근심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데 아 그것뿐이겠어요. 뭐 어디 뭐 몸이 어디가 아프다든지 무슨 뭐 어, 저희 또, 또 다른 파트너는 지금 전립선암에 걸려갖고 또 걔도 또 뭐, 어, 뭐 다른 데로 전이 됐다는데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요새 왜 이렇게 암 환자가 많아. 어쨌든 뭐 수많은 산호라면 수많은 걱정 근심들이 밀려오죠. 어떻게 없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얼마나 존재의 중심이 일로가 있느냐예요. 얼마나 확실하게 정견을 해서 이게 자기가 돼 있으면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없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게 나를 쥐고 흔들지 못한다고.
자, 아주 비근한 예로 여러분이 어렸을 때는 눈가사탕 하나 가지고 친구나 동생하고 싸웠어요. 안 그래요? 장난감 하나 가지고 울고불고 했다고. 근데 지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안 그러죠? 지금 왜 안 그럴까? 그거의 가치가 별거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야. 그죠? 지금 여러분이 걱정 근심하는 거의 가치가 별거가 된 이유는 그게 별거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이 그거를 별거라고 인정했기 때문인가요? 자기가 별거라고 인정했기 때문이야. 그게 여러분의 그릇이야. 그게 아상이야. 그래도 난 이걸 놓을 수가 없어요. 아, 그럼 그렇게 사세요. 그게 중생살이지 뭐. 그런데 놓을 수 없으면 그, 그만큼 더 고통스럽고 괴로울 거예요. 그 고통과 괴로움이 오는 거를 왜 이렇게 놓지 못할까? 합리적이기 때문에. 제 말 아시겠어요? 여러분은 합리적인 걸 너무 좋아해요. 옳고 그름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존재 방식이나 패턴 안에 있어야만 안심이 돼. 합리적이잖아. 근데 합리적인 결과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그 합리 논리 회로가 만드는 고인간밖에 안 돼요. 이런 것 때문에 고통받는 인간, 이런 것 때문에 남하고 싸우는 인간. 합리적이니까. 논리적이고. 오늘날 우리나라 정치를 보세요. 얼마나 각자 주장하는 걸 보면 얼마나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야. 근데 뭐 각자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옳다는 얘기 하잖아. 너는 틀렸고. 그렇죠? 옳고 그름이 삶을 행복하게 하고 발전시켜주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다 자기 틀이에요. 옳고 그름을 누구의 옳고 그름이든 포용하고 그거를 같이 넘어서서 손을 잡고 합심해서 뭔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자기를 오히려 양보하고 희생하고 이 전체가 하나가 되는 길을 추구해야지. 나하고 생각이 같지 않으면 너랑 같이 길 못 간다. 그럼 결국 끝까지 싸우자는 거야. 그냥. 너 죽고 나 살자 아닙니까? 그럼 나라가 두 쪽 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많이 배웠다는 사람일수록 더 자기 논리, 자기 합리성만 추구해요. 우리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이 못 배워서 그렇습니까? 그게 아니고 자기 틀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갈등이 많은 나라. 자기를 못 벗, 못 벗기 때문에. 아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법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쨌든 아무것도 없고 아무 일도 없는 여러분이 정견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이 대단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점점 별게 아니게 돼요. 지금 자기가 가진 가장 큰 문제를 한번 정견해 보세요. 그게 왜 그렇게 큰 문제가 됐는가? 내가 그걸 크다고 인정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에너지를 부여했어. 어떤 에너지? 너는 충분히 크기 때문에 나를 괴롭힐 권한이 있다. 나를 충분히 더 괴롭혀다오. 이게 여러분이 하는 짓들이에요. 나는 거기서 기꺼이 울고 아파하고 희생하겠다. 왜? 합리적이니까. 이게 얼마나 미친 짓입니까? 그래도 그만한 걱정 근심에는 아파해야 되고 걱정 근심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하다는 게 뭐예요? 자기 논리라는 거예요. 이건 내 논리인데 이건 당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여행 갔을 때 앞에 부부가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가지고 싸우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의 당연하다는 틀을 제발 좀 깨셔야 돼. 그게 바로 번뇌가 만든 자기 나름대로 아상이고 법상이거든. 모든 것은 다 환영입니다. 여러분이 십 년, 이십 년 전에 그렇게 고통스러워했고 끼고서 밤잠을 설쳤던 그 아픔들이 지금 어디 갔어요? 다 환영으로 사라졌잖아. 지금 거는 십 년 뒤에 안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마, 만약에 죽어서 영가가 돼가지고 자기 돌아온 인생을 한번 돌아봐봐. 본다고 합시다. 어떨 것 같아요? 참 못나게 살았구나. 아, 왜 저런 거 갖고 지지고 볶았지? 신세 타령하고 그럴 거야. 염라대왕한테. One more time. 다시는 이렇게 안 살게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또 와가지고는 또, 또 똑같은 짓을 합니다. 또 one more time이야? 이걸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이것밖에 없어요. 이게 내가 만든 거라는 환영을 보는 수밖에 없어요. 부처님이 새벽별을 보시고 그 깨달으신 바의 진수가 뭐냐면, 이게 이 생명법신이 가장 중요한 나의 존재의 제일 원인이고 근원이고, 나머지는 다 그냥 생멸하는 현상에 불과하구나. 이걸 보신 거야. 왜 이런 현상에 빠져서 걱정 근심하고 고민하고 진리를 찾아서 헤매고 이랬나. 그, 그 고행을 하고.
새벽별 보고 그거 깨달으신 거예요. 수행할 필요가 없구나. 그냥 이것만 깨달으면 되는데 무슨 마치 수행을 하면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해가지고 마지막 십 단계 올라가서 드디어 깨달음을. 아니 누가 무슨 무한대 무슨 누가 깨달음을 성취해. 여러분이 깨달음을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본질인 이것이 여러분만 좀 물러서 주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제발 좀 비켜줘. 자기가 설치니까 안, 안 드러나는 것 뿐이에요. 지가 하겠다고 좀 그러지 말아요. 아시겠죠?
네.